그 다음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말씀을 읽다가 궁금한 내용이 있어서 질문을 드립니다. 찾아보시겠습니다. 에스겔 33장. 에스겔 33장 12절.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가 구원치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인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인하여 살지 못하리라. 연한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 중에 곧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 죄에서 떠나 법과 의를 의대로 행하여 전당물을 도로주며 약탈물을 돌려주고 돌려보내고 생명의 율례를 준행하며 하여 다시는 죄악을 짓지 아니하면 그가 정령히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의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정령 살리라. 이는 법과 의를 행하였음이니라 하라. 여기서 이제 이 말씀 중에 의인은 구원받은 사람을 뜻하는게 아닌지요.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이 죄를 짓고 악을 행한다고 해서 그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고 정령 죽는다고 말씀하셨는지 궁금합니다. 혹시 죽는다는 말씀의 뜻이 육신이 죽는다는 뜻인가요? 고린도전서 15장 15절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같으리라. 그래서 에스겔 33장 12절의 구원과 고린도전서 3장 15절의 말씀의 구원의 뜻이 차이가 있는 것인가요? 하는 질문입니다. 좀 좋은 질문이죠. 그러면서 만일 전부 영원 구원의 뜻이라면 말씀이 모순이 있어 보입니다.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좋은 질문이죠. 자, 이거 에스겔 33장 12절 다시 보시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가 구원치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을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넘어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인하여는 살지 못하리라. 이 말씀 중에서 의인은 구원받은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죠. 근데요, 성경에서 의인이란 말이 나오면은 크게 두 종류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말하는 것처럼 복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의인, 그 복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의인이 있고, 율법시대에 율법을 따라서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그런 종류의 사람을 의인이라 한 것도 있는데 문맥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한 구절 찾아보시겠습니다. 이거 잠깐 접어두시고 로마서 10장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10장 5절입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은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는 것이요 혹 누가 음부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는 것이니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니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모세가 기록하기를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율법은 뭡니까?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 말입니다. 율법을 지키고 행하면은 산다. 행하다가 못 지키면 멸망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6절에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한다는 겁니다. 올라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는 것이 되고 누가 음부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아니 내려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모셔 올리는 것이라. 이게 참 어려운 말 같죠. 저도 구원받고 처음에 이 문장 자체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도대체 뭐 말이 이렇게 어렵냐. 근데 이게 굉장히 쉬운 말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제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자, 믿음은 뭐라 하냐면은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아라는 겁니다. 자기가 열심히 행해서 행위로 열심히 해서 올라가겠다 이렇게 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행위로 열심히 해서 올라가겠다고 하는 것은 우리 의로 계시는 예수님을 끌어내리는 것이고, 끌어내리는 것이 되는 것이고, 누가 음부에 내려가겠느냐, 아 저런 인간은 죄밖에 지은 것이 없으니까 지옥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죽음을 취소하는 것이 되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행하라 그러면 좋은 데 갈 거다, 못 행하면 멸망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믿음은 뭐라 하냐면은 누가 올라가겠느냐 하지 마라. 내가 열심히 사니까 좋은 데 가겠다 이렇게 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행위로 천국 갈 수 있다면은 그리스도가 뭐하러 우리 의로 계시냐 그 말입니다. 너 같은 인간은 죄가 많으니 지옥 갈 수밖에 없다 그 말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 뭐하러 죽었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있으니까, 즉 우리가 못하는 걸 주님 편에서 다 했으니까 너무 간단하게 우리 앞에까지 와 있으니까 딱 받아들이면 내 것이 되는 거다. 그 의는 내 것이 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행하라. 그리하면 산다. 행하면은 그 사람은 의인이 되는 거예요. 못 행하면은 악인이고 멸망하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 읽어보시면은 의인이란 말 자체가 복음의 주님의 공로를 받아들인 의인이 있고 율법을 열심히 따라 행하는 그런 종류의 의인을 말하는 것이 있다. 문맥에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에스겔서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뭐냐 하면은 지금 율법 시대 율법으로 말미암은 의의 정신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을 따라서 바르게 살았지만은 그걸 믿고 그 다음에 자기 멋대로 살아가면은 그 전에 열심히 살았다고 해서 천국 보내주냐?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비록 죄를 지었을지라도 정말 돌이켜 살 수 있으면은 주님께 살게 해주겠다는 그런 사람도 없잖아요. 그래서 율법을 주시고 인간은 못 지킬 걸 아시고 주님이 또 성막 제도를 주셨고, 그래서 사람이 진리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은 자신이 부족한 인간이라는 걸 깨닫게 돼 있고, 그러니까 오실 그리스도를 바랄 수밖에 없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꽤 괜찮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으니까 너희들이 바르게 살아도 바르게 못 살 때 그 전에 바르게 살았다 해서 내가 좋은 데 보내줄 줄 아느냐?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정말 악을 범한 사람이 정말 돌이키고 바르게 행하려고 하면 자기가 힘으로 안 된다는 걸 아니까 주님의 도움을 구하도록 돼 있는 거라니까요. 성경 여기 에스겔 18장을 보시겠습니다. 에스겔 3장부터 보시겠습니다. 에스겔 3장. 에스겔 3장 20절. 또 의인이 그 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그 행한 의는 기억할 바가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아니하였음이라. 그가 그 죄 중에서 죽으리니와 그 핏값은 내가 내 손에 찾으리라. 그래서 의인이 바르게 살다가 의에 돌이켜서 악을 행할 때는 이미 행한 의 때문에 천국 보내주는 거 없다는 겁니다. 이게 의가, 이 의인이라는 게 뭐냐면 말씀 가운데 바르게 살아가는 그 의인을 말하는 겁니다. 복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에스겔 18장 보시겠습니다. 18장 9절 보시면 더 이해되실 겁니다. 18장 9절에 여기 내 율례를 좇으며 내 규례를 지켜 진실이 행할진대 그는 의인이니 정녕 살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 율례를 좇으며 내 규례를 지켜 신실히 행할진대 그는 의인이, 무슨 말이에요? 행하는 의인을 말하는 겁니다.
행하다가 못 행하면 멸망하는 거예요. 24절에 18장 24절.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의에서 떠나, 그 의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행하는 그게 떠나, 그 말입니다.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 행한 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인하여 죽으리라. 멸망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가 그 전에 바르게 행한 그것 때문에, 그 전에 바르게 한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그가 구원되느냐? 구원치 못한다는 겁니다. 원칙적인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은 행하라 그래야만 사는 것이고 못 행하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사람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참된 믿음을 소유하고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는 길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질문하는 내용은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이 죄를 짓고 악을 행한다고 해서 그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고 정녕 죽는다고 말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시대에 그 의인이라는 개념이 주님의 완전한 공로를 받아들여서 의롭게 된 그 의인과 율법시대에 율법을 행하면 산다고 하는 거기에 관련되는 의인과 이 개념이 약간 다르다 그 말입니다. 그것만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죽는다는 말은 육신 죽는다는 말이 아니라 멸망한다는 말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이 징계가 있는 것이 맞잖아요. 멸망하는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고 정녕 죽는다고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율법은 우리가 아는 대로 다 지키다가 하나 거치면 뭐라 했습니까? 무효라고 돼 있잖아요. 무효라고. 율법을 다 지키다가 하나 거치면 무효가 된다고 하잖아요. 무효가. 다 지키든지 아니면은 구원 둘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5절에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5절. 3장 15절. 먼저 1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리라. 그럼 여기 이제 예수님을 터로 닦았다는 것이 뭡니까? 예수님의 피공로를 통해서 의인된 걸 가리키는 겁니다. 피공로로 구원이 확실하게 된 사람은 구원받고 난 이후에 신앙생활은 집 짓는 생활인데, 어떤 사람은 금은 보석으로 집을 지어가고 어떤 사람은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집을 지어갈 때 그리스도인의 심판대 앞에 서면은 불이 지나간다 그 말입니다. 불이 지나가는데 각각 공력이 나타날 것이다. 공력이라는 것이 퀄리티입니다. 어떤 재료로 만들었느냐, 재료.
어떤 재료로 만들었는지를 이제 검사하기 위해서 불이 싹 지나가는데 불이 지나가는 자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고 여기 말씀하기를 각 사람에게 불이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었다는 걸 시험한다. 불이 지나가는 자리는 공력이 지나가는 것이지 구원받은 사람에게 지나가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왜? 그리스도인들은 대속이 됐으니까 예수님이 심판 대신 다 받았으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심판받을 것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심판이 불이 지나가는 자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구원받은 그날부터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신앙생활을 한 그것에 불이 지나간다 그 말입니다. 지나가는데 금은 보석은 나무니까 상이 되고 나무나 풀이나 짚은 다 불타버리니까 없어지는 거니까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불타버린다 할지라도 자기는 구원을 얻대. 왜? 예수님의 대속이 피로 대속이 됐고 주님 피공로가 완전하니까 내가 죽을 자리 대신 죽고 심판 대신 받았으니까 나는 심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구원받는다 그 말입니다. 행위와 관계없이 구원받는데 그런데 불 가운데 얻은 같으리라. 무슨 말이냐면은 소돔 고모라 불탈 때 롯은 살아나왔지만은 자신이 일생 동안 수고한 모든 건 다 불타버렸잖아요. 대골 같은 큰 집을 지었는데 불만 나는 바람에 팬티만 입고 튀어나왔을 때 목숨은 구했지만은 자기 집의 모든 게 다 불타버리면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자기는 구원은 받지만은 자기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불타버릴 수 있으니까 정신 차리고 이제 집 짓기를 조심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구원받은 이후에 신앙생활을 가리켜서 공력이라고 말했고 신앙의 집을 짓는 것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평가하는 그것과 에스겔 33장에 그 의인이 잘 살다가 악을 행하면은 하나도 기억되지 않는다. 그 말은 그 사람 멸망한다는 얘기인 겁니다. 율법 시대는 행하라 그리하면 사는 거예요. 못 행하면 멸망하는 겁니다. 악을 행하더라도 정말 돌이켜가지고 의를 행할 수 있으면 사는데 행해보면 못 행한다는 걸 알 수 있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구약시대 사람을 위해서도 피를 흘리고 죽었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구약시대 때 짐승에 피 흘린 사람도 그 값은 죄값은 예수님이 지불했다고 히브리서 9장에 나와 있습니다. 9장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율법은 행하라 그리야만 살리라. 우리 시대는 믿으라 그리야만 살리라. 얼마나 좋아요. 주님 완성한 공로를 받아들여서 의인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의인이 되고 난 이후에 아들 되고 난 이후에 살아가는 신앙생활은 집 짓는 생활입니다. 그래서 이건 복음의 의와 율법시대의 의를 구분만 하면은 내용은 아주 간단하고 쉬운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좀 이해되시죠? 이거 이해 안 되시면 다시 설명드릴게요. 이해되시죠? 별로 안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면 누구든지 바르게 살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잘못 행하는 일이 있으면 거기에 따른 징계 같은 것도 있고 하지만은 그 그리스도인들을 심지어 죽이는 경우도 생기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죽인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그 그리스도인이 멸망하는 그런 것은 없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심판대를 통과할 때도 자기는 구원을 얻는다. 왜? 우리가 천국 가는 근거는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가는 것이지 내 공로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구원이 행위로 되면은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는 거예요. 은혜는 처음까지 은혜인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